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혼렙 모드 사 일차거든요.
어. 네.
저번에, 저번 이 차에 제가 히든캐까지 다 하고 그 마지막에 창이 마법사로 전직하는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그걸 눌렀는데 원래는 거기서 고를 수가 있었대요.
네.
바로 네크로맨서가 되는.
맞아, 맞네. 맞아요. 나혼렙 주인공 성진우의 직업이었죠? 어어.
그래서 한번 그거를 가지겠습니다.
에? 어떡해요?
어!
어?
나 달라지지 않았어? 어.
너무 고난이던데.
에?
달라진 게 없는데. <laughs> 머리 위에 오토바이 손잡이 양옆으로 있는 거랑.
에?
난 모르겠다. 너의 달라진 모습을.
달라진 게 없다. 기다려라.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스킬을 세팅하고 있다.
뚜루루루루루루루.
어?
우와!
내 모습이 보이지 않을 것이요.
우와! 갑옷 보여.
아, 에, 에. 안녕하세요.
<laughs> 꺼졌다. 근데 뭐야? 은신 어떻게 쓴 거야?
나는 네크로맨서니까.
아, 어, 어. 뭐야? <gasps> 우와! 왜 이렇게 빨라졌어? 뭔데? 어떻게 한 건데? 어! 뭐야?
어, 뭐야. 같은 팀이 아니었어?
팬텀은 플레이어가 잠을 안 자면 나타나는 친구예요.
어, 이거 안 써지네?
아잉.
나와라! 병사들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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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되네? 아,
왜냐면 태경이가 그 병사들을 그걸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저기 게이트 한번 가볼까?
아! 그 게이트 안에 해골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애들 해골 시체가 생기는데?
그 해골을 그거 하는 건가 봐.
어, 그래서 아무튼 네크로맨서로 일단은 궁금하니까 전직을 해봤고요.
그 해골을 수확하는 거네. <gasps> 대박. 대박 대박!
와!
어, 골렘굴이다.
무서운 곳이었네?
옳지 옳지 잘한다. 어? 출혈을 걸어주고 출혈을 걸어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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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어나라. 어!
우와! 우와!
일어나라!
우와 진짜 멋있다.
내 그림자 군단들아, 가라.
우와! 와 싸운다.
그 시, 오, 그 시체, 시체를 딱 하면은 거기에 딱 그 내 걸로 만들 수가 있네, 애들을.
싸운다. 와 대박 멋있다. 아아아 이 골렘들이 막 발로 막 걷어차네.
든든하네, 이제.
부럽다.
이거는 이제 기환. 그게 있네. 내가 소환했던 애들을 이제 언제든지 부르고 다시 하고 할 수가 있어.
와 그러면 태경 이게 버그가 아 버그만 안 나왔으면 그 이그리트를 물리치고 네크로맨서를 한 다음에 이그리트 시체에다가 그걸 했으면 이그리트도 태경이가 데리고 다닐 수 있었던 거네.
응. 와라! 오, 오.
보스도 되나 한번 그럼 해볼까? 어, 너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그리트 같은 특수 보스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의 기회가 있어요. 이 여기도 적용이 되는진 모르겠네요.
맞아, 그랬다.
뭐 아무것도. 아!
뚜어를 그림자로.
아! 아우! 안돼! 나 죽어! 어휴, 멀어졌다.
오, 내가 때리면은 바로 그냥 그 반응하네?
얘들아, 그러지마. 우리 같은 팀이야.
아, 아, 근데 애들이 약하네.
이그리트를 데리고 왔어야 됐는데.
그니까, 아, 이거 보스 좀 아쉽구만.
이그리트를 데리고 왔어야 됐는데. <gasps> 왕거미!
뭐야, 왕거미?
왕거미!
얘들아, 왕거미를 잡아라!
우와! 처음 봐!
어, 막 쏜다.
뭐야? 나한테 거미줄 쏘았는데?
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이야?
그리고 자기가 쏜 거미줄에 자기가 걸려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죠? 바보네.
바보댕.
바보네, 바보.
나이스 클리어.
예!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일어나라. 아!
아, 아, 아. 세경 얘도 가능하지 않을까?
일단 빵, 빵부터 먹고. 싸워, 얘들아! 얘도 한번 흡수해볼게, 일단.
오! 됐어. 일어나라. 기본 그림자 병사가 됐.
다, 다 하면은 그냥 얘로 변하네. 그림자 애들로.
아,
아, 이게 결국 보스를 파밍해가지고 스킬을 열어야 돼, 이러면. 지금 스킬이 잠겨있어가지고, 이런 게.
그렇지. 잡았어요.
됐어. 일단, 어, 얘들아, 부담스럽다. 들어가라.
우와! 흡수되는 거 봐. 신기하다.
받으세요.
태.
에? 모자 바꾸자.
응.
한번 껴봐. 이 짱갈래 모자.
그래.
오, 좀, 아니, 멋있는데?
짠.
이거 누나 캐릭이 하니까?
짠. 뚠뚠뚠뚠뚠뚠뚠뚠뚠. 난 풀세트야, 심지어.
어, 어.
발도 신발도 그거라고. 이유, 이유, 이유.
대단하네, 이. 나와라, 얘들아.
아! 아! <laughs> 아! 왜 나 공격하는데?
얘들아, 괴롭히지 말아라.
그래, 괴롭히지 마라. 나 니, 니 주인 여자친구다.
들어가라. 에?
아는 사람이다. 건드리지 말아라.
에?
어? 뭐야 그 반응?
됐다. 아, 예. 돌아갑시다.
좋아요.
일단 여기 보스 잡고 뭐 나오진 않았고 돌아가자.
아아아.
여기서
좋아.
보스들이 좀 종류가 좀 다양하네.
그러네. 신기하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업데이트된 게 이런 것들이랑 퀘스트 깨가지고 직업을 하는 약간 그런 걸 우리가 다 즐겨보긴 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아직 우리가 못 본 게 있어.
뭔데요?
그거는 한번 소환해볼게.
좋아요.
이게 레드 게이트라고 소환을 했거든?
어, 진짜?
근데 일단 겉보기에는 그냥 그건데?
가보자.
안 들어가지는데요?
들어온 거 자체로 뭔가 다 레벨업을 했어.
우와!
어?
와! 아, 여기 거기다!
어!
<gasps>
그 군주들 있는 그런 곳인가?
맞아, 그 엘프 군주들 있는 데랑 얼음 곰 있는 거기에요.
어. 뭐야?
문 들어왔을 때 빨간색이긴 했어. 저기 엘프들 있다.
엘프 레벨 사십?
오!
우리 아직 엄청 약했네.
맞아.
원래 더 훨씬 더 돌아다니면서 완전 세졌어야 됐네. 아,
우와! 공중 띄우기?
난 범부였나? 나 또한 범부였나? 아!
<laughs>
아이스베어 딱 이렇게 있고요, 애들.
그 엘프 왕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던전이니까 있긴 하겠지.
맞아, 어딘가 있겠지.
땅 파야 되는 건 아닐 테고.
맞아, 맞아. 땅은 아니고 필드 어딘가에 있겠지.
그 게임 모드를 한번 찾아볼게요.
좋아.
어, 아, 그냥 보스가 있다.
에? 진짜?
그냥 띡 하고 있어.
티피. 어, 얘는 좀 다르게 생겼어. 이마에 문양이 있네, 얘는.
<laughs> 그니까. 뭐야, 나 때리는 거 왜 이래.
나는 뭐든 자기만 보여요. 우와!
클리어! 그리고 한번 해볼게.
어, 여기. 어.
제발!
과연?
아, 실패!
한 번,
제발! 아, 실패!
두 번.
아! 아, 내 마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나는 범, 에?
그거 알아요? 실제로도 성진우가 실패해서 못 데리고 갔던 걸로 기억해요.
와. 한 번 더 소환.
와와. 어어. 어, 어, 같아요.
와, 이게 들어갈 때.
똑같아요.
아, 결국 이거밖에 없나? 들어갈 때 레드로 갑자기 바뀌네.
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일차 땐가?
예.
한번 그 봤잖아.
맞아, 빨간색으로.
오, 그게 진짜였네.
맞아, 진짜였어.
여기 있다, 보스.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 전직에서 좀 버그 없이 됐어야 계속 성장했을 텐데.
맞아. 맞아. 버그가 나가지고.
아, 아. 다시 한번.
아쉽게도.
어, 성공!
<gasps> 뭐야, 달라! 생긴 게! 어, 똑같네.
어, 어. 왜 그러세요? 근데 뭔가 내 레벨을 쫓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엥? 똑같네 뭐. 그러네. 레벨이 낮아졌어. 사십 몇 렙이었는데 방금 그 엘프.
그러니까 나 때문에 레벨업 그건 있나?
레벨 업.
강해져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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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강해지고 있어요. 그럼 애들 레벨이 올라갔어. 삼십구 렙이야.
오.
우와.
아, 그림자 군단 다른 버전도 하고 싶은데, 그지?
맞아.
예, 소환해볼까? 오, 이게 있는데?
우와!
오, 백짜리 무기. 어!
응?
각성.
잡았어! 에? 잡았더니 그거 나왔는데?
아. 마.
오브!
오, 뭐야? 오, 매직 데미지. 약간 그거다, 그러면은.
그거 아이템 중에 그거 있잖아. 결국 주술사인 애도 성진우가 꼬셔가지고 자기 팀으로 만들고 걔한테 그거 지어주잖아.
음. 그다음에 이, 줘가, 그러니까 줘가지고 막 그 세지게 하고 그랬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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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아이템인 것 같아.
이런 아이템 보스 잡아가지고 얻는 그런 아이템도 구현된 것 같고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튼 나올, 나혼렙 초반에 우리가 좀 성장을 하고 어떻게 히든 전직까지 하고 이 모드에 대해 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마지막 타임으로 한번 네크로맨서 전직을 해서 그냥 한번 놀아봤습니다.
대박이다. 맞아요.
나혼렙 모드들 은근 많은데 그중 하나 한 거였고요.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보스들 다양하게 있고 약간 마크스럽게 잘 해놓은 그런 모드였습니다.
응.
그럼 안녕.
안녕.